나는 민재. 나는 민율.
나는 민지. 넌 민복. 주인 민영.
오케이, 다 잘 모였어. 자, 일단 민영아, 너는 가봐. 야, 얘들아, 더 큰일 났어. 이틀 뒤에 다들 무슨 생일인 줄 알지? 누구 생일인 줄 알지? 아, 맞아. 민봉아, 너도 이틀 뒤에 누구 생일인 줄 알아? 누구 생일?
민영 생일.
그래, 민영이 생일이야. 아, 이거 다들 회의해야 돼, 회의. 민영이 생일이면 얼마나 무서운데.
아, 뭐가 그렇게 큰일인데.
그래, 민봉이랑 민지 둘 다 우리 채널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모를 거야.
누나 어디 있어?
누나 여기 있어. 아, 민재랑 나는 알지. 그 전설의 2024년 민영이의 생일.
아싸.
아, 민영아, 아싸는 뭐니. 민영아, 3월 2일 우리 민영이 생일이네. <laughs> 아이, 우리 민영이 생일 선물 뭐 갖고 싶어?
생일 선물?
응. 빨리 말해봐.
황금, 아이폰, 갤럭시.
민영아? 어, 이게 아닌데? 야, 형아는 전재산이 10만 원밖에 없어. 어, 씨, 망했다. 아이, 아우, 민재가 돈이 조금밖에 없네. 아이, 민영아, 여기 누나한테 말해, 누나한테.
나?
응.
귀여워. 다이아몬드, 황금, 갤럭시, 아이폰, 은.
장난치지 마, 이씨. 어우, 어우. 민영아, 엄마한테 말하려. 대신 비싼 거는 안 된단다.
네. 바로 로보. 그 다음에는
한 개만.
아하, 한 개. 오케이.
빨리 말하렴. 살 거 없어? 자, 그럼 케이크 사줄게. 와, 엄마는 케이크만 사주면 되는 거지? 자, 케이크!
저 선물로 은 할 거예요.
에헤. 아니, 야, 내 소개도 안 했는데. 에헤, 난 아빠. 자, 민영아.
네?
아니, 케이크로 퉁치면 안 되지. 어디 뭐, 에버랜드나 뭐 그렇게 놀이공원 놀러 가고 싶은 건 없어?
파도풀이랑 그 다음에는 선물 은이요, 은.
아니, 파도풀 타는 곳이 따로 있나? 워터파크란 말이지? 아, 오케이, 알았어.
근데 은이요, 은.
적당히, 알았어. 오케이, 민영아. 자, 그러면은 생일 선물. 자, 엄마는 케이크를 줄게. 자, 기다려봐. 케이크. <laughs> 아, 케이크라고 쳐. 케이크라고. 케이크. 진짜 케이크 없거든. <laughs> 케이크. 자, 우리 민영이가 저기서 케이크 들고 달려와. 오케이? 케이크. 케이크. 저기서 달려오면 돼. 민영아, 엄마가 사준 10만원짜리! 내가 5만원 주고 샀는데, 아씨, 5만원 주고 샀는데. 너 일로 와. 오, 민영아. 민영아? 민영아! 다 들었지? 아, 그때 너무 끔찍했지? 아. 그러니까 이번 세기를 초비상사태야. 회의를 해야 돼! 민봉아! 오케이, 민율이 말처럼 일단 대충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다 모인 거잖아. 회의를 해야 됩니다. 먼저 첫 번째. 자, 민영이가 올해 생일 민영이 엄마가 또 케이크를 사온다 했고요. 그것도 10만원짜리로 겁나 비싸죠? 네, 고급. 자, 아빠는 또 네, 워터파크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때 똑같아요. 아무튼 제일 먼저 막아야 될 거는 바로 민영이가 케이크를 떨어지는 걸 막는 거야. 다 알아들었어? 아니, 알아듣기는 알아들었는데, 근데 어떻게 케이크 떨어지는 거를 막냐고. 내 말이. 민보가 넌 저희 누나랑 같이 있어. 아, 내 말이. 아니, 그니까 다들 무슨 의견 없습니까? 의견? 의견? <coughs> 의견 없습니까? 의견? 먼저 나의 의견을 들어보자. 자, 민영이가 케이크를 들고 오면 당연히 어떤 거에 걸려서 넘어지거나 혼자서 넘어질 텐데 발을 고정해줄 수 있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뭔 뜻이냐면은, 얘들아 잠깐 말 끊어서 미안한데 그냥 민재야, 네가 케이크를 들고 오면 되지 않아? 굳이 민영이가 들고 오지 않고? 어? 민유라, 너 천재인데?
아, 그래, 민재야. 네가 너무 허세를 부렸죠. 나다지마. 오케이, 오케이. 쏘리, 쏘리. 아, 자, 그럼 두 번째. 아, 민봉이! 너 감기 걸렸어?
아니?
아, 자, 두 번째. <coughs> 아, 나 얼마네? 아, 두 번째 몇 번 말하고. 아, 자, 두 번째. 자, 얘들아. 자, 두 번째는. 그래, 내가 들어가면 되는데, 저 제일 먼저 문제인 거가, 민영이가 너무 많은 걸 바란단 말이지? 저번에 을을 주라고, 아이폰을 주라고, 뭐 금을 주라고, 이상한 것들이 다 말하고 있어. 그래서 말이야, 지금 내가 딱 지켜야 될 게 있어. 민영이가 저런 거 더 이상 바라지 않게 참교육해버리는 거야. <laughs>
어, 참교해버린다고?
그래, 맞아. 그 참교육이지. 어떻게 참교육하냐면은, 자, 다들 잘 들어봐. 민영이가 더 이상 그런 걸 바라지 않게 하는 거야. 너무 욕심이 많잖아, 민영이가. 그치?
응.
일단 민영이의 첫 번째, 민영이가 직접 돈을 벌게 하는 게 어때? 돈을 벌게 하면 돈을 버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알게 되지 않을까? 아니, 민재야, 근데 그렇다고 치면은 민영이가 어떻게 일해서 돈을 벌게 하는 거야? 엄마 심부름 말하는 거야? 그래, 맞아. 일주일에 엄마 심부름을 하루에 3번씩은 하는 거야. 일주일에 하루에 3번씩 엄마 심부름을 해서도 1,000원밖에 안 주는 거지. 어우, 야, 하루에 3번씩 심부름 해가지고 일주일에 1,000원 받는 거는 너무 적지 않아, 돈이? 그래, 바로 그것을 노리는 거야. 민영이가 하루에 엄마 심부름 3번씩만 해도 일주일에 1,000원밖에 못 받게 하면 돈을 버는 게 얼마나 힘들지 알겠지. 그런 교육을 심어다 주는 거야. 아니, 뭐, 그거 가지고 교육이 될지 모르겠지만, 아, 나 너무 배고프니까 오늘 회의는 여기까지 하자. 이틀 뒤에 민영이 생일 잘, 잘 버티라고. 아, 여러분, 이거 말할 게 있는데, 실제로 3월 2일 민영이 생일이에요. 정확히 이틀 뒤에 맞죠? 이 영상을, 네, 2025년 2월 28일에 올라가는 영상이어가지고, 네, 지금도 28일이고, 네, 아무튼 여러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영상을 별로 안 올리고, 자, 그랬던 부분 정말 죄송합니다. 네, 저도 친구들한테 계속 영상을 왜 이렇게 안 올리냐, 정말 엄청나게 많은, <laughs> 네, 말을 들었는데, 겁나 귀찮지만, 아, 친구들이 뭐 유튜브 하는 것도 아니면서, 아, 진짜. 아, 진짜.
아예, 안 돼. 아, 여러분, 망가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구독, 좋아요, 여러분 꾹꾹 눌러주세요. 제발요. 특별 출연 무료 구조. 내년이나 돈이 경우 좀 열고.